안녕하세요, 이프보이입니다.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소개팅을 나갔는데 뭐 그 전에 톡하고 전화했을 때는 대화가 잘 됐었는데 막상 나가니까 생각했던 가치관도 다르고 좀 대화가 어긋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더디게 갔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 진짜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소개팅을 시켜줄까 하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바른 생활 사나이거든요. 차분하고 잔잔한 성격인데 키가 굉장히 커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거의 제일 크지 않을까. 제가 또 생각했던 여자인 친구는 활발하고 되게 털털하고 또 유머러스한 부분이 있어서 성격적으로도 비주얼상으로 봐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 성격이 반대되면 또 잘 맞는다고 하잖아요. 또 그 전 소개팅과 또 반복이 되면 안 되니까 뭐 마음에 들면 뭐 2차, 3차, 6, 7차까지 뭐 가는 거고 또 마음에 안 들면 10분 안에 빠이빠이 하는 10분 소개팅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번 두 친구를 주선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은 10분 타이머가 진행되는 동안에만 대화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의 스탑 버튼을 누르면 게임을 통해 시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게임 성공 시 5분 추가됩니다. 10분 소개팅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경기도 김포에서 사는 31살 이성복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 쪽에 살고 있고요.
아, 네.
서울 유현주입니다.
유현주 씨요.
네.
아,
95년생입니다.
아, 네.
네.
한 살 차이시네요.
아, 그렇군요.
네.
네.
한 살이면은, 네.
네. <laughs> 어,
괜찮죠. 나이 차이.
아, 그래요?
공감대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이게 뭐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더 말하기가.
네네. 되게 뭔가 조급해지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일단은 겁나요. <laughs> 긴장 반 설렘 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막 횡설수설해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떨까 이런 걱정거리도 있고.
저랑 비슷한 결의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잘 맞았으면 좋겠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저 원래 떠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잘 안 떠는데 근데 뭔가 긴장되네요. 엄청. 엄청 긴장되고 엄청 긴장되고 엄청 긴장돼요. 그래서 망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laughs> 네, 김포랑 가까워요.
강서라고 했나요? 아, 혹시 하시는 일이?
연극영화과 졸업하고 배우하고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하시는 일이 혹시?
아, 저는 지금은 강서구에서 네, 프랜차이즈 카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카페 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강서구라고 했을 때 사실 좀 놀랬어요. 네.
아, 저도 김포라고 했을 때 살짝 놀랐어요.
어, 왜요?
그냥요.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살짝 별로 안 멀잖아요.
<clears throat> 네네, 그쵸.
그래서.
드셔도 돼요.
네, 먹겠습니다.
네.
너무 더워서.
솔직함? <laughs> 좋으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별로인 건 얘기 안 하긴 하는데 <laughs> 사람마다 달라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좀.
재밌진 않은데 말을 되게 잘하진 않는데 좀 웃기고 웃긴 거? 상대방을 좀 편하게 하는? 물론 지금은 잘 안 되는데 <laughs> 굉장히 빨리 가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그 뭐 MBTI 같은 거.
ENFJ예요. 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아, 최근에는 INFP가 나왔는데 I랑 이제 F랑 T는 왔다 갔다 해요.
네. 사실 제가 MBTI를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네.
아,
<laughs> 차차 알아보겠습니다.
잘 모르. 네. 아, 네.
취미생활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나요?
아, 현대무용 하고 있고 이제 일본어 자격증 공부하고 있어서 그것 조금 하고 프랑스어를 공부하려고 야심차게 했었는데 생각보다 문법에서 너무 막혀가지고 일단은 일본어를 먼저 공부를 해보자.
아, 현대무용이요? 음, 네.
취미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되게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 되보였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가끔씩 캠핑을 가요. 네.
오, 아,
낭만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제 캠핑장에서 커피 직접 핸드드립해서 먹고 삼겹살에 소주를 좀 즐기는 편입니다.
어. 아, 그래요?
네.
술 잘 드시나 보다.
아니요, 못 마셔요. 못 마시는데 그냥 그 기분 내려고 가요.
아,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반병? 한 병? <laughs> 네.
보통 이렇게 말씀하시면 한 병 플러스 해서 보던데.
아, 아니, 진짜 근데 한 병 정도 마시면 좀 취하더라고요.
음,
술 좋아하세요?
좋아는 하는데 좀 약해가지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단발머리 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네.
긴 말이면 별로일 것 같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농담이에요.
워낙 목소리도 좋으시고,
아, 그래요? 목소리가 좀 낮아가지고. 그래서 좀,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네요.
그 시간이 좀 빨리 가는데 한번 이렇게 스탑하고 탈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스탑하고.
네. 잠시만요.
음, 남사친, 여사친, 가능, 불가능. 하나, 둘, 셋. 가능, 가능.
불가능, 불가능. 가능하신가요?
네, 네, 가능합니다.
쉽지 않은데. <laughs>
아무래도 과 애들도 많았었고, 그리고 친한 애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뭔가 불가능이라고 하면 제가 <laughs> 끊어야 되는 인간관계가 좀 <laughs> 있으니까 서로 예의를 지키면서 어느 정도는 좀 유도리 있게 하려고 하긴 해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저도 질문 좀 선택을 잘못한 것 같네요.
음.
그런 이유면은 저도 예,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막 둘이 만나서 막 놀이동산을 간다든지 막 이러면 좀 그렇죠.
아, 그쵸. 뭐, 약간 그러면 좀 힘든데, 티는 않으니까.
좀 말만 하면 돼요. 만났는데 여자인 걸 나중에 한참 뒤에 여자였다고 얘기를 하던지 이러면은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4분밖에 남지 않아서.
엄청 짧네요.
네, 밸런스 게임 한 번 더 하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아,
하나, 둘, 셋, 산, 산.
바다, 바다.
<laughs>
<laughs> 아, <laughs> 제가 사실 네.
<clears throat> 이거 누를까요? 아, 되게 손이 안 가네.
아, 그러게요. 예,
바다 좋죠. 네, 저도 바다 좋아합니다.
예.
바다는 왜 선택?
제가 바닷사람이에요.
고향이 어디신가요?
부산이에요.
부산이에요?
네.
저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아, 캠핑 좋아하신다고 하셨지?
그냥 요새 캠핑, 근데 요새 좀 빠져가지고 혼자 등산하는 편이에요.
아, 저도 근데 옛날엔 산이 정말 별로였는데 요즘 산이 좀 좋아졌어요.
네.
네.
전 정상까지는 안 가요.
아, 그래요?
그냥 마실 나가는 약수터까지만.
아, 약수터.
네.
서울 분이세요?
저요? 태어난 건 서울인데 고향은 약간 충청남도 쪽이에요.
네. 어, 충청도 분이세요?
네. 아, 네네. 그쪽.
어, 제가 충청도 개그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떤 거 좋아하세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커피를 이렇게 좀 쓴 거를 먹으면은 이거 먹고 죽으라고 준겨?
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잖아요.
아,
장희빈이 이거 먹고 죽었잖아. 막 이러잖아요.
그냥
그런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충청도 최대 욕이 애는 착혀라고 들었어요.
네. 많이 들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가끔씩 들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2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뭐 형제 자매가 어떻게 되세요?
아, 형제 자매 저는 오빠가 있어요.
네. 아, 나이 차이 많이 나나요?
5살 정도 차이 나고.
5살. 저는 누나 둘 있고요. 네, 10살, 5살, 5살 차이 나요.
아, 헉, 오.
네, 완전 막내.
근데 뭔가 누나 있을 것 같은 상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촉으로 이렇게 왠지 그럴 것 같다 이러.
음. <clears throat>
뭔가 왜 이렇게 촉박해지네요, 이거. 뭔가 쫄리네요.
계속 머릿속에서 뭔가 막 계속 말해야 될 것 같고 한데.
아, 뭐가 있을까요, 또 질문.
네, 오늘 입고 오신 옷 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하늘색 계열 잘 어울려요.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카디건입니다.
네. 네, 엄청 잘 어울려요.
오늘은 원래 이렇게 입고 다니세요?
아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원래는 좀 더 편하게.
완전 칙칙한 옷 입어요.
아, 칙칙한.
네, 맨날 카페에서 일하다 보니까 검은색 그냥 유니폼 많이 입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 룸메가 바리스타인데, 네, 그래서 걔도 맨날 검정 옷만 입거든요.
아, 진짜요? 아, 내가 그래서 흰색을 진짜 오랜만에 입어봤어요.
묻어가지고. 오, 그러시군요.
네.
아, 큰일 났네.
그래도 이렇게 인연이 돼서 잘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아요.
네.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레몬 혹시 좋아하세요?
레몬이요?
네.
자, 아까 오다가 되게 맛있어 보여서 하나 레몬, 마들레몬 하나 샀거든요.
네? 아, 마들레.
<laughs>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저희 가게 건 아닌데 그래도
아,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전 레몬 이걸 꺼낸 줄 알았어요. 레몬 과일.
아, 아니, 아니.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자, 네. <laughs>
왜 안 누르시고 밀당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갑자기 밀당을.
<clears throat> 짠 할까요?
네.
네.
음.